큐를 해주라고요.
큐.
안녕하세요. 문화 큐레이터 정혜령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름다운 이희옥 선생님을 만나서 여기 호텔 아트페어에 지금 인터뷰를 하러 나왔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너무 얌전하게 조신하게 인사하지 마시고 원래대로 해주세요. <laughs> 네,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여기 포레힐 호텔의 호텔 아트페어 로만이라는 아트페어인데 이 아트페어 1회라고 하셨잖아요.
네.
이 1회로 시작하는 아트페어에 참여하게 되신 계기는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? 차별화되는 게 뭘까요? 다른 호텔 아트페어와?
콜라보를 하고 있어요. 그 웹 드라마를 찍는 그 엔터테인먼트하고 같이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우리 작가들하고 우리 작업에서 좋은 작업에서 좋은 그림을 보여주면서 또 그 방송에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참여하게 됐어요.
아, 요즘에는 정말 작품을 그냥 작품이 아니라 방금 말씀하신 웹 드라마와 콜라보를 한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예, 그렇고 또 음악과 합치는 것도 있고 영화 속에 들어가는 작품, 드라마에 나오는 작품, 그런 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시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이 호텔 아트페어의 기획이 좋은 성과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강렬한 선생님의 작품이 각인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선생님, 제가 이렇게 작품을 보니까요, 마음에 꽂히는 컬러가 보라색이 지금 딱 꽂혔어요.
네.
선생님의 아이섀도우 컬러도 보라색이거든요.
아, 그러네요.
네.
그냥 무의식적으로 했는데.
아, 보라색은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굉장히 귀족적이고 우아하면서 그렇지만 때로는 불안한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래서 선생님의 작품을 제가 보니까 이번